네, 도달입니다. 오늘은 여기 석고보드 지금 물 먹은 곳, 요 하단에 여기까지 지금 석고보드 물 먹어 있거든요. 여기를 커팅을 하고 그 다음에 떡가베죠. 석고본드로 이용해서 벽에 밀착을 시킨 다음에 단열재를 바르고 그 다음에 정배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방이 이렇게 직선상으로 해서 제가 너무 지금 구조물이 많아 가지고 다 움직이지 못하는데, 여기 총 4곳으로 구역이 정해져 있어요. 저 끝에 방이 하나, 그 다음에 여기 거실 하나, 그 다음에 부엌 하나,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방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물 먹은 곳이 많기 때문에 일단 석고보드 부분 교체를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배를 들어갈 예정입니다. 석고보드 교체 후 이제 단열재 기초 후 내단열재죠. 단열이 내단열재 기초 후 그 다음에 종이벽지로 통기가 될 수 있도록 종이벽지로 시공을 해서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한번 진행해 볼게요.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천정하고 이쪽은 원래 석고벽이 물 먹어 있던 자리거든요. 물 먹어 있던 자리에서 한 30cm, 50cm 정도 더 위로 올려 가지고요, 걷어냈어요. 싹 걷어내고 틈막이 기초 쳤는데요. 사실 여기는 틈막이를 안 쳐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단열재가 바로 올라갈 거거든요. 근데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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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 생길까봐 그래도 평소에 하던 대로 그렇게 했고요. 저쪽은 지금 틈으로 보이는데 요 뒤쪽에는 우레탄 폼 쌓아놨습니다. 안 삐져나왔네. <laughs> 실리콘 다시 한번 더 충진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단열재 올릴 겁니다. 이쪽은 아이텍스 쳐가지고요, 사방으로 해서 해주고, 저 심지 자리는 종이벽지인데 이음매 자리인데요. 그냥 인장력 받치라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심지 걸어놨습니다. 조금 더 한 거죠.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예, 여기는 이제 타일 벽지 들어갈 거고요. 또 이쪽 방은 이제 저쪽 방 공사가 끝나면 짐을 옮겨 가지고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다음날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이쪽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 이제 공간이 하나 더 있죠. 천정 쪽에 공간이 있고 벽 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도 이제 다시 기초를 해서, 지금 원래 이쪽에는 완전 꽁꼬리 시멘트였는데 퍼티 핸디코트를 잡아 가지고 샌딩을 한번 할 거예요. 그래서 띄움 시공해서 시멘트의 단차들이 최대한 표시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시공을 할 거고요. 천장 작업할 거고 벽 작업할 거고, 여기는 기초를 지금 이렇게 했고, 이쪽에는 이제 석고보드 지금 방수보드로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쪽 끝까지, 요 상단까지 지금 방수보드를 지금 요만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아이텍스를 띄움 시공 해놨고요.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공이 끝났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약간 짙은 그레이는 아니고요. 중간톤 그레이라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중간톤 그레이로 해가지고 싹 시공했고요. 이쪽은 단열재 놓고 단열재 놓고 위층은 띄움 시공해가지고 면이 자연스럽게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시공해 놨습니다. 지금 시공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요. 살짝 지금 물고 있는데 나중에 싹 들어갑니다. 이거 평평하게 싹 들어가고요. 이쪽에 싹 해가지고 다 했습니다. 원래 기존에 옷장이 있던 자리인데요. 이건 옷장 넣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중간 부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일벽지로 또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타일벽지 이렇게 직사각형 이렇게 된 게 가로 세로 쫙 맞춰가지고 선 맞춰가지고 예쁘게 싹 돌려가지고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자, 거실 한번 가볼까요? 거실은 지금 등이 안 와가지고요. 등 좀 기다리고 있고, 이쪽은 이제 이렇게 그레이로 해서 들어갔고, 블랙 라인으로 몰딩 색깔이 칠해져 있어요. 깔끔한 짙은색 블랙이라서 이쪽 등도 조금 컨셉을 맞춰서 깔끔하게 엣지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한번 맞춰볼까 그렇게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안방이고요. 안방도 이제 꽤나 전쟁터였는데 잘 해결됐습니다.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마감했고요. 또 이쪽도 깨끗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기는 한 이틀 반 정도 했고요. 마지막 날, 셋째 날에 와서는 그냥 농담 따먹기 하면서 <laughs> 시간 보내면서 이렇게 잘 하루 마무리했습니다. 집주인분도 좋으셔가지고요. 저희들한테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서브해 주셔가지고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일도 즐겁게 잘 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이로써 오늘 도배 시공, 짐 있는 집 시공을 끝내고요. 지금 댓글에 보니까 저한테 이제 영상을 시공하는 거를 좀 찍어 주셨으면 좋겠다고 이야기 하셨는데요. 제가 일하면서 이렇게 촬영을 또 누구한테 맡기고 할 겨를이 없습니다. 일을 좀 꼼꼼하게 하는 편이라 보니까 제가 두 배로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영상을 찍고 이렇게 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사람들을 이제 정식이 되면 또 보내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충분히 되지 못하고 있는 점은 좀 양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시공 잘 끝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달입니다.